뜻밖의 Q, 장수원의 절친한 친구 은지원이 그를 에이스로 강력 추천하며 활약을 예고했다. 23일 방송되는 MBC 예능 프로그램 뜻밖의 Q에서는 은지원의 소개에 자신감을 드러낸 장수원이 은지원과 젝스키스의 커플 춤을 추며 남다르게 등장했다. 이번 주 방송은 절친 특집으로 진행되는 만큼 은지원은 같은 젝스키스의 멤버 장수원을 불렀고 두 사람은 청바지와 흰 셔츠로 드레스 코드를 맞추며 절친 케미를 보여줬다. 특히 장수원은 은지원이 고른 음악 퀴즈 에이스로 지목돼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은지원은 승관이 아마 긴장 바짝 해야 될 거다 라며 장수원을 소개했고 이수근 은 그의 능력을 시험하기 위해 기습 퀴즈를 냈는데 여유있게 마치기도 했다. 하지만 장수원의 실력을 자랑했던 은지원은 녹화 중 장수원의 능력에 함정이 있었음을 깨닫고 크게 놀랐다는 후문이다. 장수원과 은지원의 퀴즈 호흡은 오늘 23일 저녁 6시 5분 방송되는 뜻밖의 Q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